하, 나 진짜 펄어비스 웬만하면 욕 안 하는데 이젠 슬슬 고칠 때 되지 않았냐? 아무리 너네가 피드백을 잘하고 아무리 대응이 빠르고 막 사과도 많이 하지만 하루 이틀이지 개새끼들아. 이건 좀 아니잖아. 스트레스만 쌓이네. 아, 지린다 진짜. 아, 하이델만 그래요? 아, 그래? <laughs> 아, 그래요? 아, 어, 아, 깜짝이야! 우리 서만 그런 거예요? 음. 형 지금 미궁 가능하겠어요? 형님? 지금 가능하겠어요 이거? 상태가? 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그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그지?
한번 둘러보게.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가만히 있어봐. 갑옷. 어, 대가리는 주고 어차피 신발 가자. 대가리는 받아요 이제 보상으로.
모든 진귀한 것들은 이쪽은 어떤가?
보라색 두 개 바꿔버리자. 어. 머리는 받을 거고, 어, 저기 장갑. 무난하게 장갑. 달라고 이거 장갑. 어, 그래. 어, 고마워. 어, 뭐야? 왜 지랄이야? 야!
좋은 선택이네.
야, 방금 뭐야?
선택이네. 후회는 없겠지?
야, 뭐야? 야! <laughs> 야, 이게 실화야? 야! <laughs> 렉으로 득템을 먹었다고? <laughs> 아니, 펄어비스가 서버가 불안불안하더니 그냥. 광희야 목 조심해. 어, 맞아. 어, 목, 목이 많이 아파요. 야, 이, 야, 이거를 상점에 팔라고? 왜, 왜, 왜? 돈 많이 줘? 어. 백삼십만 원?
아, 광희야 버그 신고할게. <laughs> 무슨 버그야. <laughs> 끼지 말고 팔라고? 아, 그게 나요? 그게 나? 아, 그래? 광희님 프로그램 못 써요. 버그 프로그램이요? <laughs> 무슨 프로그램이요? 어, 모모 앱플레이어 쓰고 있습니다. 야, 지리는데? 와. 야, 깜짝 놀랐다. 아, 돈으로 땡겨야 된다고? 아, 그럼 어디다 팔라는 거야? 거래소에다가? 비제이, 비제이들이 사지 않을까요? 저도 비제이인데요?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올리면 비제이들이 사간다고요? 어, 갑자기 나 일반 유저 같네, 갑자기. 어, 팔어? 음. <laughs> 아, 진짜? 아, 얼-, 얼마나 팔아야 되는 거야? 야, 씨, 이걸 먹었어? 일단 마이너스 오 분 없어. 마이너스 오 분 없는데, 어, 소켓은 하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올려볼게요. 얼마인지. 와, 씨. 어, 이거 뭐야? 어, 뭐 팔렸냐? 뭐야? 왜 안 팔아줘? 아, 아, 장갑이었지? 얼마야? 얼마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천칠백만? <laughs> 잠깐만. 야! 어? 천칠백만이라고? 야, 근데 이걸 누가 사? 사가냐? 아, 이거 어디서 먹었냐고요? 이거 샤카투요, 샤카투. 어, 무조건 상한가? 상한가지. 하한가 아니지. 천칠백만? 그지, 무조건 상한가지. 어, 지금 천칠백만이야. 제일 높은 거잖아, 이게. Max로 하면 얼마야, max. 맞잖아. 어. 천칠백만, 어, 맞지? 진짜 바로 팔린다고? 아, 진짜로 레, 레, 레알? 올리자, 그러면. 오케이. 저, 맞지, 이거 맞지? 와, 대박. 와, 올라갔다. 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야! 씨, 잠깐만. 이걸 사간다고? 와.